광덕산. 병신아, 북파는 할만. 장군바위가 뭐죠?
장군바위는
됐다. 병철아, 여기 어디입니까?
여기는 광덕산.
진수가 추천해준 광덕산. 병신아, 북파는 할만합니까?
아, 좋죠. 빨리 M라인을 탈출하십시오.
M라인 탈출.
탈출하니까 모든 게 좋네요.
아, 그래요? 계단만 엄청 많네. 거의 정상에 다 왔습니다.
여기는 광덕산 정상입니다. <laughs> 왜 다 또 왜 찍어?
<laughs>
나를 왜 찍어?
자, 병진씨, 어디로 갑니까, 지금?
아, 저희는 장군바위로 가고 있습니다.
예. 장군바위가 뭐죠?
장군바위는 천안에 유명한 장군이 있죠?
예. 그래.
하진수 장군이라고.
<laughs>
그곳으로 갑니다.
아, 하진수 장군.
네.
그, 전쟁하다가 도망쳤다는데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.
천안 50만 여성들을 울려버린 하진수 장군을 찾으러 갑니다.
전쟁하다 도망쳤다는데, M라인. SDI에서.
아, 뭐, 맞습니다.
역적이라는데, 역적.
<laughs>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, 시발.
블로그 하나 있네.
천안 양조장. 무슨 맛일지 모르겠네.
아, 이거 한번 먹어본 것 같은데. 되게 맛있었어.
나중에 보면 고생하셨습니다. 맛이 어떻습니까? 아, 면치기 한번 해줘야지. 나중에 하진수 보여줘야 돼.